친구들 안녕하세요. 빵신입니다. 자, 실시간 이벤트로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다가 진행이 잘 안 돼가지고 다시 업로드 영상을 통해서 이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받고 싶은 재료나 원숭이는 일반 원숭이에요. 받고 싶은 일반 원숭이를 로블록스 닉네임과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기 예시가 이렇게 있죠? 예시처럼 만약에 스크롤 받고 싶으면 스크롤 받고 싶어요. 닉네임 ABCDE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원숭이는 일반 원숭이고요. 그리고 재료는 지금 스크롤 2개랑 가방 10개, 심벌 6개가 있어요. 여의봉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간이 또 중요한데 5월 31일 오후 8시까지입니다. 내일이죠. 내일 오후 8시까지. 그 추첨 결과는 바로 또 발표를 할게요. 그래서 내일 오후 9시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남길게요. 그리고 원숭이 로벅스 상자 이벤트도 함께합니다. 총 5분한테 드릴게요. 이건 따로 댓글을 안 남겨도 되고요. 기존에 남겼던, 지금 이 영상에 남겼던 원숭이 나눔 댓글 중에서 추첨을 해서 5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 댓글은 딱 한 번만 남겨주세요. 댓글 추첨기를 통해서 추첨을 할 거기 때문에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중복 댓글을 하신 분은 이벤트 대상자에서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벤트 당첨한 다음에 아이템을 받는 기간이에요. 6월 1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가 그 아이템 받는 기간이에요. 그 이후에는 아이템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날 로블록스 챗을 계속 수시로 확인을 할게요. 로블록스 챗으로 당첨자들은 연락을 해주시고요. 제가 또 연락을 로블록스 챗으로 당첨됐다고 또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시간 안에 못 받으면 당첨은 취소가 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만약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많지 않으면 모두 다 드릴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추첨을 해야 되는데 모두 다 하나씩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재미난 이야기로 컨텐츠로 여러분들 다시 만날게요. 빵빠라빵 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